아니, 뭔데 말해줘.
하나 더.
어디?
왼쪽으로 팀.
집 쪽으로?
음.
기절해 있는 애인데? 나이스.
오른쪽에 있어.
저 긴 집에, 맨 왼쪽 긴 집에 있나 봐. 그리고 위에도 있나 봐. 능선 위에.
뛴다. 아, 씨발. 아, 나 살려줘, 제발. 오살. 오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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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살. 오살!
아니, 이거 집 쪽이야.
오살!
아, 기다려봐. 집 쪽이.
에, 바위 뒤에 있어. 건너편. 건너편 바위 뒤.
아, 확인.
건너편 바위 뒤.
또 있어. 집에도 있어.
아이! 바위 뺐어?
어디지, 집이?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<laughs> 바위 잡았어, 일단.
아니, 또 있어, 또 있어.
어, 카고 소리 들려.
아, 알아요. 오른쪽.
어디지, 카고가?
저 오른쪽.
아, 집이네.
아, 1평집, 1평집.
어, 봤어.
아, 뚝배기가 없어.
한 대. 킬, 킬.
아, 뚝배기.
나.
아, 뚝배기.
저기 가서 먹어.
아빠 말해줘.
<laughs>